어릴 때부터 나는 귀신 같은 걸 믿지 않았어. 무서운 이야기나 괴담을 들어도 그냥 웃어넘기는 편이었지. 하지만 지금은 그런 것들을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아. 그날 밤 우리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폐병원에 들어갔어. 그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도 모르고 단순한 에스엔에스 장난처럼 생각했을 뿐이었지. 지윤아, 찹쌀정신병원이라고 알아? 거기 귀신 나온대. 거기 폐병원 아니야? 듣기로는 문 닫은 지 십 년 넘었다고 들었는데 우리 거기 한번 가볼래? 왠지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뭐? 거길 가자고? 처음엔 망설였어. 아무리 겁이 없다지만 그런 흉흉한 소문이 도는 장소에 가는 건 찜찜했거든. 하지만 수민이가 비웃으며 겁쟁이라고 놀리기 시작하자 도저히 물러설 수 없었어. 결국 나는 마지못해 수민이의 제안에 동의했고 우리는 그 길로 병원으로 향했지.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싸늘한 공기가 우리를 감싸기 시작했어. 문은 부서진 채 방치되어 있었고 바닥엔 깨진 유리 조각들과 낡은 침대 프레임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지. 벽면에는 붉게 바랜 낙서들이 있었어. 내용은 알아볼 수 없었지만 그 흐트러진 글씨체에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지. 그러다 바닥에서 오래된 환자 차트를 발견했고 그 중에서 하나가 유독 눈에 들어왔어. 백칠십삼 번 환자, 심각한 폭력성, 눈을 떼면 안 됨, 안치실 격리 필요? 수민아, 이것 봐봐. 안치실? 뭐야? 거기가 hot place인 것 같은데? 우리 거기 가보자. 지하에 안치실 있을 거 아니야. 꺼림칙했지만 그냥 겁먹은 티를 내기 싫어서 수민이를 따라 지하로 내려갔어. 지하는 생각보다 훨씬 으스스했고 서늘한 공기가 피부를 파고들었어. 걷다 보니 오래된 철제문이 보였고 거기엔 녹슨 팻말이 붙어 있었지. 백칠십삼 번 안치실? 아까 네가 환자 차트에서 본 게 백칠십삼 번 안치실 아니야? 어? 어. 근데 왠지 불길한데? 우리 그냥 돌아가는 게 어때? 뭐야? 쫄? 쫄? 너 쫄리면 그냥 가고. 너 쫄았어? 아, 아니. 쫀 건 아닌데 우리가 불법을 저지르고 있을까봐 그런 거지. 수민이는 내 말을 무시한 채 문을 열었고 안에는 땅콩처럼 생긴 기괴한 조각상이 뒤돌아 서 있었어. 가까이 다가가 보니 몸은 사람의 형체였지만 얼굴은 사람의 느낌이 전혀 없는 조각상이었지. 이게 뭐야? 얘가 백칠십삼 번 환자인가? 근데 이건 사람이 아니잖아. 그 순간 핸드폰 플래시가 꺼졌어. 그리고 불이 다시 켜졌을 때 조각상의 위치가 달라져 있었지. 잠깐, 이 조각상이 원래 우리를 보고 있었던가? 야, 이수민, 너지? 네가 그랬지? 뭐? 나 아니야. 네가 그런 거 아니야? 우리는 서로 의심하며 말다툼을 하다가 조각상을 뒤로하고 문으로 향했어.
반복되는 둔탁한 소리에 몸을 돌리자 조각상이 가까워져 있었어. 그것도 아주 가까이. 우리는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지만 조각상이 우리를 쫓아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. 왜냐하면 그 존재의 둔탁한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거든. 수민이는 공포에 질렸는지 갑자기 눈을 가린 채 주저앉아 버렸어. 수민이를 도우려던 순간 또다시 손전등이 꺼졌고 다시 켜졌을 땐 수민이는 목이 꺾인 채 쓰러져 있었지. 그때 내 머리를 스치는 무언가가 하나 있었는데 그건 바로 환자 차트에 적혀있던 눈을 떼면 안 된다는 문구. 나는 공포에 질린 채 조각상을 보며 뒷걸음질 쳤어. 그것에게 눈을 떼지 않으려 애쓰면서. 그렇게 뒷걸음질 치며 출구에 다다랐고 병원에서 탈출한 이후 그 조각상은 나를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어. 나는 바로 경찰에 신고했지만 경찰이 말하길 병원 안에선 수민이의 흔적도 그 조각상도 그 어떤 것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해. 그날 이후 나는 매일 밤 같은 꿈을 꿨어. 병원의 어두운 복도, 희미한 빛, 그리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존재가 내게 다가오는 꿈. 어?